60대 여성의 중년눈성형 수술 노트입니다. 피부 처짐으로 바깥쪽 눈구석이 자주 짓물러서 상안검수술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나 이렇게 두툼하고 처짐이 심한 눈꺼풀은 상안검수술 후에 부자연스러운 눈매가 되기 쉽습니다. 그 이유는 피부를 많이 잘라내야 하는데 피부가 두툼한 경우 눈을 떴을 때 무거운 눈매가 됩니다. 잘라낸 아래쪽의 피부는 얇고 윗부분은 두껍기 때문입니다. 라인 위쪽 눈꺼풀 피부가 두툼해져 눈을 떴을 때 부자연스러운 눈매가 됩니다. 이런 눈매의 경우 눈썹 하거상술 후에 쌍꺼풀 수술을 해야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. 눈썹 하거상술은 눈꺼풀 피부 처짐이 심하여 많은 양의 피부를 잘라내야 하는 경우에 적합합니다. 눈썹 아래에서 늘어진 피부 13.5mm 정도를 절제하였습니다. 눈썹 하거상술 후 1일째 모습입니다. 붓기는 있지만 늘어진 눈꺼풀에 가려져 있던 눈매가 드러나 시원해 보입니다. 수술 후 3일째 모습입니다. 붓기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1일째에 비해 눈 두덩이가 좀 더 부은 모습입니다. 수술 후 5일째 모습입니다. 실밥을 제거한 모습입니다. 눈썹 및 수술 자국은 시간이 지나면 점차 좋아지며 수술 2주 후부터 화장이 가능합니다. 눈썹 하거상술 후 4년이 지난 모습입니다. 좋은 결과입니다. 눈썹 하거상술 후 4년이 지나고 쌍꺼풀 수술을 하였습니다. 눈썹 하거상술로 늘어진 많은 양의 피부를 제거했기 때문에 쌍꺼풀 수술은 매몰법으로도 가능했습니다. 라인 높이는 8.5mm 정도 잡았습니다. 비씨아이성형외과 매몰법은 잘 풀리지 않는 7포인트 이중 매몰법입니다. 수술 후 3일째 모습입니다. 하안검 수술도 같이 해서 멍과 붓기가 많지만 경과는 좋습니다. 수술 후 2개월 후 모습입니다. 눈썹 하거상술 후 매몰법을 하여 자연스럽고 가벼운 눈매의 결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.